삼십삼 번 지문입니다. Despite 하면은 뭐뭐에도 불구하고 라는 양보의 의미를 담은 전치사죠. 그, 그렇기 때문에 뒤에는 명사가 나옵니다. 자, despite the cultural trope. 어, 그러면 문화적인 비유 표현이죠. 비유 표현에도 불구하고. 그런데 그 trope를 꾸며주는 현재 분사가 하나 보이네. 자, 일단 여기까지가 trope를 꾸며줍니다. 자, 그러면 depicting emotions, 감정을 묘사하는데 as는 뭐뭐로서 묘사하는 거죠. The opposite of rational thought. 어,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사고와는 opposite, 정반대로 감정을 묘사하는 문화적인 어, 비유적 표현에도 불구하고 이 인지, cognition, 인지라는 것은 여기가 이제 핵심 주절이죠. What we commonly refer to as thinking, 그러면 우리가 그 생각이라고 일컫는 거. 원래 refer to A as B, 위에다 살짝 적어볼까? 빈 공간에 refer to A as B 하면은 A를 B로 일컫다 라는 표현입니다. 여기 refer to 요 사이가 이제 비어 있는 걸 좀 봐줘야 돼. 왜냐면 what절은 불완전하지. 자, 그러면 우리가 흔히 어, 이 생각이라고 일컫는 것, 즉 이성, 사고 이런 걸 말하는 거겠죠. 그것은 이다. Actually a key building block이다. 그러면 핵심 구성 요소다. 뭐의? 감정의. 어려운 것 같아도 지금 딱딱 두 개가 지금 대비되고 있죠. 그걸 잘 잡으면 돼. 자, 보세요. 지금 이제 일반적으로 뭐 이성이니 혹은 지금 여기선 다른 말로 뭐 인지라고도 했고, 음. 또 뭐 합리적 사고, 생각 다 같은 말입니다. 자, 이거랑 지금 뭐랑 지금 대립하고 있는 거야? 감정. 그지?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이거를 딱딱 구분해서 봤지만 지금 어 이상하게 감정의 key building block이 바로 어 합리적 사고 이성이다. 이, 이 사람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거야. 두 개가 섞인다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다음 문장에도 바로 나와요. 자, 이제 의문사 절이 주어져. 여기까지 의주동 봐야 되겠지? 음, 아니면 이거는 의문사 절 어, 로 봐도 되고 아니면 the way how에서 the way가 생략된 관계 부사절로 봐도 괜찮습니다. 둘 다 괜찮아. 자, 어떻게 우리가 생각하는지 선생님이 이제 의문사절로 해석을 했고 아니면 우리가 생각하는 방법 이렇게 하면 이제 관계 부사에서 선행사가 생략된 거죠. 그죠? 그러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뭐에 대해서? About our circumstances, 우리의 환경에 대해서. 즉 이게 바로 그 인지 혹은 이성을 말하는 거야. 자, 그게 바로 모양을 결정 짓는다, 형성한다, 감정을. 우리가 경험하는 감정. 자, 여기는 요 자리 비어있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이 빨리 보여야 됩니다. 자, 그리고 then those emotions, 그 감정들이, 자, echo가 동사로 쓰였어. echo back, 다시 메아리쳐 울린다, 반향된다라는 얘기지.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얘기야? To influence, 영향을 미친다. 어디에? How we think. 어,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여기도 이제 how we think 처음이랑 같이 관계 부사, 선행사 생략이라고 봐도 되고요. 아니면 이제 그냥 의문사 절로 해석해도 괜찮습니다.
네, 이제 교과서대로 가면, 아, 이 해석본대로 가면, 어, 여기서는 이제 관부 the way 생략으로 보는 게 조금 더 자연스러워요. 여기 앞에도 마찬가지고. The way와 how는 동시에 쓸 수 없는 거지. 자, 그래서 내용도 잘 기억해야 됩니다. 어, 전통적으로는 이성과 또 감정을 딱 구분해서 봤는데 아니라는 거야. 그지? 그 이성이, 즉 우리가 세상의 환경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감정을 형성하고, 그지? 또 그 감정이 다시 또 메아리쳐 울려 반영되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 그지? 이성에 다시 어, 혹은 인지에 다시 영향을 미치더라. 서로 계속 영향을 주고받더라. 지금 이 얘기 지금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for instance로 그 사례가 나옵니다. 이제 주제를 잡았다면 여기는 좀 살짝 힘을 빼고 읽어도 괜찮아요. 자, if you walk into a test, 만약에 당신이 이제 시험을 보러 들어가. Thinking 하면 분사구문이죠. 생각하면서. You are bad at te- uh, taking tests. 어, be good at은 잘하는 건데 be bad at니까 뭐뭐를 못하는 거지. 요 that절이 생략된 겁니다. Thinking의 어, 목적어인 that절이 생략됐어. 어, 당신이 잘 못해. 그지? 이 시험 보는 거 잘 못해. 그렇다는 생각을 하면서 시험장에 걸어 들어간다면 당신의 그 걱정이 will be increased. 어떻게 된다는 얘기야? 증가될 것이다. 자, will 다음에 조동사 그 be, pp 수동태 쓰였죠? 어, 맞네. 우리가 상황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감정에 영향을 주고 있네. 그지? 그래서 then you don't feel good. 감정적으로 영향을 미치니까 기분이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About your performance. 그지? 당신의 어떤 그 시험에서의 수행에 대해서 별로 기분이 안 좋아. 그리고 지금 여기까지는 지금 이제 생각하는 것이 감정에 영향을 준 겁니다. That becomes, 그 사실이 또 증거가 되더라. 뭐에 대한 증거야? For 전치사 뒤에 동명사 continue 나왔죠? Continue 뒤에는 동명사, to부정사 둘 다 됩니다. 음, that절 끊임없이 더 계속 생각하게 되는 거에 영향을 미치더라 라는 얘기지. 명백한 증거가 되더라 라는 얘기지. 그지? 그래서 that you are bad at test taking. 어, 여기 be bad at 또 나왔다. 뭐를 못하는 거죠. 당신이 시험을 잘 못 본다라고 계속 생각하도록 만드는 증거가 돼버린다. 이건 또 이제 어떻게 어, 또 우리가 대상을 혹은 상황을 생각하는지를 말하는 거죠. 그죠? 다시 정리할게. 어떻게 상황을 생각하는지가 감정에 영향을 미쳤어. 시험 못 볼 거야. 그래서 시험 이 결과에 그 뭐지? 기분에 영향을 미쳤어. 그리고 그래서 시, 시험을 못 보면 그게 또 우리가 또 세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그 이성에 또 영향을 또 미친단 말이야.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자, 여기서 이제 that이 가리키는 거는 뭐 이렇게 관계대명사나 그런 게 아니라 이건 그냥 대명사입니다. 앞문장 가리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를 뭐 which로 바꾸거나 뭐 그렇게 바꿔버리면 what으로 바꾸거나 그러면 안 되겠지.
In this way, 이러한 방식으로 there's simply no pulling emotion and cognition apart. 자, pull 한 다음에 A and B apart. 그러면 A와 B를 떼어놓다거든요. 근데 여기 no가 들어갔으니까 떼어놓을 수 없다, 분리할 수 없다라는 뜻입니다. 이해됐어요? 이게 계속 이 사람이 하고자 하는 핵심이죠. 감정하고 인지. 인지는 이제 how we think를 가리키는 거겠죠. 우리가 세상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지? 그래서 이 감정과 인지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거고 서로 영향을 주는 거다. 지금 주제는 잡혔어. 자, 그 다음에 this bidirectionality. 이걸 양방향성이라고 하죠. 사실은 이제 양방향성. 이것만 보고도 이제 빈칸 윗 문장을 추론을 할 수 있습니다. 양방향성은 서로 그 주고받는 거잖아. 당연히 분리가 안 된다라고 해야지. 그지? 그래서 이러한 인지와 감정의 양방향성이요. Allows us to 했죠. allow는 오형식으로 쓰이죠. O가 OC 하도록 허락하다, 허용하다. 그럼 우리로 하여금 to adjust difficult emotions. 그렇지. 어려운 감정들을 조정하는 거 가능하게 한다. By changing the way we think. 어, 뭘 바꿔버리면 돼? 우리가 생각하는 방식을 바꿔버리면 돼. 그지? 여기는 어떤 거예요? 어. 역시나 이제 how, the way 다음에 how가 생략된 관계부사라고 보면 되겠지. 그지? 이해됐어요? 어, 그러면 보세요. 어려운 감정이 있어. 그럼 그 감정에 영향을 미치는 게 아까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영향을 미치잖아. 그럼 생각을 바꿔버리면 감정도 바뀐다. 이 얘기 하는 거죠. 그죠? 안 좋은 낙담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생각을 싹 바꿔. 그럼 그게 감정에도 영향을 미쳐서 어, 나는 괜찮아가 되는 거야. 자, 예를 들어 시험 보는 상황이라면 by thinking differently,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자, I get nervous sometimes. 나는 종종 긴장이 되기는 하지만 but I'm still a good test taker. 어, 나는 그래도 시험 잘 보는 사람이야. 이런 식으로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죠. 자, or 혹은 that nervous feeling. 여기도 이제 that이 어, 지시 형용사로 쓰입니다. 그 긴장되는 그 감정은 is just 단지 excitement and 어, anticipation, 흥분 그리고 기대일 뿐이야 라고 생각을 바꿔버리는 거지. 그지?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기까지가 이제 어, 하나 더 있네. It means I'm ready. 그건 뭘 의미하냐면 that절 that 생략된 겁니다. 어, 내가 준비되었다는 걸 의미해. 내가 살짝 긴장된다는 거는 어, 내가 기대하고 내가 좀 약간 흥분하고 이제 내가 준비되었다는 걸 의미해. 이런 식으로 대시 대시 사이가 이제 thinking differently에 대한 부연 설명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다르게 생각함으로써 당신은 can work those pathways. 자, 그러면 작동시킬 수 있다. 그러한 어, 이 경로들을. 근데 to your advantage 했으니까 당신한테 유리하게 작동하도록 어, 그렇게 작동시킬 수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 지문을 정리하면 감정과 사고. 뭐 생각하는 거지, 이성. 자, 이거는 서로 영향을 주고받아. 이렇게 표시해 볼까? 어, 주기도 하고 받기도 하는 거지. 그래서 이걸 응용하면 어, 이 사고 방식을 바꾸면 뭐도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감정도 조절할 수 있다. 감정 조절 가능. 자, 이 정도로 정리해 놓으면 핵심 키워드 다 담아서 어, 이 지문을 잘 표현을 했죠.